중국 방역당국은 1월 8일부터 해외에서 중국으로 입국한 사람은 별도의 격리시설을 거치지 않는다. 중국 재개방에 대한 기대로 중국 증시가 상승했다. 오늘 테슬라의 상하이 공장이 9일 동안 생산 중단에 들어갔다는 뉴스에 급락했다. 공장을 멈출 만큼 테슬라 전기차 판매가 급감한 것 아니냐는 우려 때문이다. 오늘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3.85%까지 올랐다. 국채금리가 올라서 미국 증시는 하락했다. 국채금리가 오른 이유는 다음과 같다. 1. 중국이 코로나 개방하면 유가 상승으로 인플레이션이 가속될 것이다. 2. IT 업종에서 대량 해고된 노동자들이 새 일자리를 정말 빠르게 찾고 있다. 연방준비제도는 노동시장 둔화를 통해 임금 상승률과 인플레이션을 낮추려고 하는데 자꾸 이러면 고금리를 오래 유지할 거다.